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열왕기상 21장입니다. 제목은 나봇의 포도원과 아합의 욕심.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냈습니다. 아합 왕은 나봇에게 포도원을 팔라고 했으나 거절을 당한 후 근심하고 답답해했습니다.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이 음모를 꾸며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뺏어다 주었습니다. 아합이 포도원에 서던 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나타나서 아합의 집안에 심판을 선고하니 아합이 잘못을 뉘우칩니다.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아합의 겸비함을 보시고 심판을 연기해 주십니다. 아합의 집안은 하나님의 심판을 다시 자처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열왕기상 21장 1절부터 29절까지 낭독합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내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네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열왕기상 21장 1절부터 29절까지 낭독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아합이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녔다라는 이 장면에서 그가 위선적으로 회개한 척 하였는지 아니면 정말로 회개하고 뉘우치고 있는지에 대하여는 하나님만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의 중심을 다 보셨기에 엘리야에게 그가 겸비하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재앙을 그 시대에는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보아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내리고자 하셨던 그 심판을 연기하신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아합의 집안은 이렇게 연기된 심판을 자처하지 않도록 앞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이 일이 일어나기까지 나봇의 포도원과 아합에게는 어떤 관계가 있었을까요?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이 갖고 싶었고 나봇은 그 포도원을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땅으로서 왕에게 섣불리 넘겨서는 안 된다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봇이 줄 수 없다 하자 아합이 답답해했고 이 왕이 답답해하는 모습을 본 부인 이세벨은 음모를 꾸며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뺏어냅니다. 아합은 자기 부인이 뺏어놓은 포도원을 차지하러 나왔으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정죄의 심판의 선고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아합의 부인이 죄를 지었지만 그것은 분명 아합의 죄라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합은 그 죄를 방관하였고 자기 부인이 저지르는 그 죄를 왕으로서 알았지만 그 모든 것을 모르는 척하고 뺏으려 했던 것입니다. 나봇의 죽음에 아합 왕도 책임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이세벨에 대한 심판과 아합에 대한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아합이 하나님 앞에 겸비하자 아합의 때에 그 심판이 내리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예언을 주십니다. 아합의 집안은 그 이후로 하나님의 심판, 연기된 그 심판이 내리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온전히 회개하고 온 집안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겸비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할 것인지 아닐 것인지는 그 다음 장에서 전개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주시고 살아갈 날을 주시며 기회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기회들을 따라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늘 잊지 않겠사오니 우리의 중심을 다듬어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